골프장 자체도 좀 줄어들고요. 또 많은 골퍼들이 해외 골프로 눈을 돌린 것도 골프장 매출 하락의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MZ세대들의 그 광풍 거의 사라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 그 열풍이 사라졌다가 시간이 지나면 뭐 다시 또 돌아올까라고 골프장도 그렇고 골프 업계도 많이 기다리고 있지만 그런 기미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제주도에서는 꽤나 인기 있는 골프장임에도 불구하고 한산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또 그렇게 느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찬욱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나왔었고요. 네, 저는 원래 광고 카피라이터인데 골프를 너무 좋아해서 골프에 대한 책도 쓰고 짧은 글들도 많이 쓰고, 보통은 제가 운영하는 골프 채널인 나쁜 골프에서는 안녕하세요, 나쁜 골프 강찬욱입니다 라고 인사를 하는데, 오늘은 그냥 강찬욱입니다 라고 인사를 하고요. 제가 최근에 나는 매일 로망한다라는 그 약간 에세이 같은 그런 책을 냈는데요. 그 책도 여러분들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 한국 골프장의 현황은 어떤가요?
한국 골프장 현황은 뭐 골프 업계 전반적으로도 뭐 많이 예전에 비해서 좀 저조한 편이죠. 그래서 골프장 같은 경우는 뭐 매출도 많이 떨어졌다고 하고요. 그리고 특히 우리가 많이 언급하는 그 코로나 시대에 비하면 사실은 많이 하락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냥 몇 가지를 들 수가 있는데요. 일단 대한민국의 전체적인 경기가 지금 좋은 상황이 아니고요. 그래서 골프는 어떤 필수적인 내가 반드시 해야 되는 뭐 그런 활동이 아니라 부수적인 부가적인 활동이다 보니까 경기가 안 좋으면요, 보통 골퍼들이 라운드 수를 줄이거든요. 예를 들면 뭐 한 달에 4번 가던 사람들, 일주일에 한 번씩 가던 사람들도 뭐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이고, 그리고 또 골프장 그린피도 만약에 오르게 되면 아, 나 그냥 반만 가야 되겠다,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니까 아무래도 1인당 골프장 내장 그 횟수 자체도 좀 줄어들고요. 그리고 이제 또 많은 골퍼들이 해외 골프로 눈을 돌린 것도 또 골프장 매출 하락의 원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테면 요즘에는 제 주변에 있는 지인들이나 많은 분들이 일본 골프장에 참 많이 가는데요. 일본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 보통 뭐 대도시에서 한 1시간 내에 그런 골프장들이 10만 원 정도면, 그러니까 뭐 만엔 정도면 그냥 그린피에다가 점심도 주고, 그리고 일본은 카트비가 따로 없고요. 그리고 캐디가 없습니다. 그래서 노캐디 라운드를 하면 그냥 한 라운드를 1인당 10만 원 내에 그렇게 라운드를 할 수가 있으니까 또 일본에 좀 많이 갑니다. 그리고 그 가는 이유 중에는 아무래도 또 단순히 골프만 치러 가는 느낌도 있지만 그냥 일본 여행 가는 그런 느낌도 같이 가지면서 그렇게 일본에 많이 가는 거죠. 사실 그렇게 일본에 한번 다녀오면요, 이제 10만 원에 쳤던 골프를 한국에서 갑자기 뭐 주말에 30만 원이다 그러면 좀 괜찮은 골프장들은 30만 원 하거든요. 그린피만요. 그러면 이제 못 치게 되는 거죠. 오히려 한국의 그린피가 비싸서 뭐 외국으로 갔다가 외국에서 그걸 또 경험하게 되면 도리어 한국에 돌아와서는 한국 골프장에 안 가는 뭐 그런 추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에 많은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예년에는 그냥 규칙적으로 뭐 한 달에 두 번 이렇게 가던 사람들이 차라리 몇 달 그냥 참자, 몇 달 참고 그냥 몰아서 한 번에 여행으로 갔다 오자. 뭐 이를테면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렇게 계절별로 한 번씩 갔다 온다든지 뭐 아니면 1년에 뭐 한 두세 번 갔다 온다든지, 실제로 한국의 골프장을 거의 가지 않으면서 1년에 6, 7번 그렇게 일본 골프를 즐기는 뭐 그런 분도 제 주변에는 계시고요. 그리고 또 뭐 신규 유입이 많이 줄었고 뭐 거의 없다고 할 수 있죠. 그리고 MZ 세대들의 그 광풍, 정말 미친 열풍이 이제는 뭐 거의 사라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 그 열풍이 또 사라졌다가 시간이 지나면 뭐 다시 또 돌아올까라고 뭐 골프장도 그렇고 골프 업계도 많이 기다리고 있지만 실제로 그런 기미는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사실 코로나 기간 중에 정말 많은 야외 활동들이 금지가 됐었잖아요. 그 와중에 그래도 거의 유일하게 골프만 이제 야외 활동으로 허가가 됐을 때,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사실 비정상적인 거죠. 뭐 있을 수 없는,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보기엔 골프 시장에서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역대급 호황이 잠깐 있었는데, 이제 해외여행이 자유화되면서, 그리고 또 해외여행이 굳이 골프가 아니더라도, 골프 여행이 아니더라도 뭐 골프 대신에 또 여행을 가는 사람들, 그 돈으로 여행을 가는 사람들이 늘면서 역시 그래도 국내 골프장들의 매출은 다시 이렇게 증가하거나 그 당시의 매출을 유지하기는 굉장히 어려워 보입니다. 그리고 법인카드 사용의 문제인데요. 법인카드 사용이 사실 전체 그 골프장 매출의 뭐 대략 30% 정도 차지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일부 대기업들 중에서는 아, 이제 법인카드로 골프 비용을 처리하지 마라, 그런 이제 뭐 일종의 그런 방침 같은 게 이제 세워진 거죠. 우리가 알만한 그런 굉장히 유명한 큰 기업에서 그런 방침이 세워졌는데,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이나 뭐 임원들 같은 경우에도 단순히 그냥 골프 비용을 법인카드로 사용하지 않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게 혹시 골프를 금지시키는 건가? 아니면 골프를 좀 자제하라는 얘기인가? 그래서 그 대기업에 다니는 그런 이제 제 지인들 같은 경우에도 골프를 좀 자제하려는 뭐 그런 경향이 있어서 예년보다 좀 덜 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런 이제 법인카드 사용이 줄어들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골프장 매출은 역시 여기에 따라서 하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이제 경기도에 아주 가까운 인기 있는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뭐 영향을 안 미칠 수도 있고 지금도 아주 많은 골퍼들이 찾고는 있지만 그 외의 지역들, 특히 뭐 제주도라든지 아니면 뭐 남쪽 지방의 뭐 전북 그리고 뭐 경북 같은 뭐 이런 지역에서는 확실히 그 내장객 수가 줄고, 그리고 내장객 수가 줄다 보니까 전체 골프장 매출도 많이 줄었다고 합니다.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에 갔다 왔는데요. 제주도 골프장이 사실은 지금 굉장히 좋은 시즌이 이제 막 시작하고 가을이 시작하니까 성수기에 이제 접어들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제가 간 골프장이 그래도 제주도에서는 꽤나 인기 있는 골프장임에도 불구하고 참 한산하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건요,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또 그렇게 느낍니다. 작년까지만 해도요, 골퍼들에게 야, 이제 골프장 좀 이제 사람들 좀 없는 것 같지 않아? 라고 물어보면, 야, 그렇게 맨날 떠들기는 하지만 실제로 가보면 사람들이 아주 바글바글해. 사우나 가면 정말 사람들이 미어 터져라고 이야기를 많이 했었는데, 올해는 진짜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 정말 좀 한산해졌어. 그리고 부킹하기도 훨씬 쉬워. 티도 좀 많이 남아있고, 뭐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확실히 올해는 지금 이제 성수기에 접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부킹은 이제 확실히 쉬워졌고, 그리고 골프장의 사람들은 확연히 줄어든 것으로 그렇게 이제 추정이 됩니다.
국내 골프장 경영의 문제점은 무엇인가요?
아주 뭐 다 그런 것은 아니겠지만 일단 골프를 바라보는 그 골프장의 시각 자체부터가 좀 문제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를테면 골프 비용은 좀 비싸도 된다. 여태까지 그래 왔다. 골프는 그런 거다, 원래. 그리고 돈 없으면 골프를 하지 말아라. 우리는 그래도 다 충분히 사람이 온다라는 뭐 이런 시각이 혹시 있지 않을까라고 또 저는 의심을 해보는데요. 특히 비즈니스 골프를 꼭 해야 하는 그런 사람들은 온다, 올 수밖에 없다. 그건 이제 약간 어떻게 보면 배짱 혹은 자기 골프장에 대한 뭐 프라이드라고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주 더운 한여름이나 아니면 혹한의 날씨에 그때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이 안 가잖아요. 그래도 골프장 입장에서는 봄, 가을 성수기엔 분명히 올 것이다. 다 채워질 것이다. 이 매출도 결국에는 메꿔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특히 이제 뭐 카트비 같은 것을 은근슬쩍 올린다거나 그린피를 올리면 아무래도 원성이 자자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카트비를 싹 올린다거나, 또 제가 아주 마음에 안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리무진 카트라는 정말 기상천외한 그런 아이디어로 전 세계에 없는 그런 아이디어를 내서 뭐 카트비를 20몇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요, 카트비가 20만 원에서 30만 원 사이면 1인당 카트비로 내는 돈만도 5만 원에서 6만 원을 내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약간 편법 혹은 뭐 제가 아이디어라고 얘기를 했지만 그런 기발한 방법으로 또 전체 비용을 살짝살짝 올리는 또 그런 경향이 있어서, 저는 혹시 이런 리무진 카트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 일반 고속버스가 우등 고속버스가 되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우등 고속버스로 바뀌고, 최근엔 제가 보니까 프리미엄 고속버스라는 것도 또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결국에는 비용을 다 올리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리무진 카트는 절대 반대를 하는 입장인데요. 그리고 골프장 입장에서는 실제로 이제 그린피나 그런 비용을 좀 내려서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려고 해도 우리 골프장은 이 정도는 받아야 돼. 우리 골프장의 클래스는 이 정도야. 어디 뭐 다른 골프장이 이렇게 그린피를 낮춘다고 해도 우리는 고수해야 돼. 왜 명품 브랜드들도 그렇잖아요. 옷 같은 것도 뭐 왜 이렇게 저건 비싸지? 그래도 그 가격을 안 내리고 고가 정책을 하는 것처럼 또 일부 골프장에서는 아, 우리는 이 정도의 클래스야. 우리 레벨은 지금 저거랑 달라라는 또 그런 자존심의 문제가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은요, 제가 아까 이야기를 했던 그 코로나 시절은 정말로 비정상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다시 그 호시절이 올 거라고 기대하는 것은 정말 그건 뭐라고 그럴까요? 아주 그냥 허망한 희망이라고 그럴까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가격 정책을 조금 변화를 줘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골프장 그린피가 비싼 주요 원인은 무엇인가요?
골프장 그린피가 비싼 이유는요, 아무래도 2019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그 당시에 이제 젊은 골퍼들이 대거 유입이 됐고, 그리고 여성 골퍼들도 또 많이 이제 골프에 또 유입이 됐습니다. 그때 이제 많은 골퍼들이 유입이 되다 보니까, 새로운 그 골퍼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골프장의 개수는 좀 한계가 있고, 그리고 아무래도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수요는 많아지니까 굳이 이 돈보다 더 돈을 만약에 그린피를 책정을 해도 사람들이 오게 되는 거죠. 그래도 뭐 그 티타임을 잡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러니까 그린피가 2019년부터 조금 조금씩 오르기 시작해서 이제 코로나 기간 중에 정점에 올랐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골프장 같은 경우에는 그린피를 그냥 올리고 왜 그렇게 그린피가 비싸냐고 그러면 이제 항상 하는 얘기가 뭐 몇 가지 세금, 뭐 2만 몇천 원에 해당하는 그 세금 문제, 그리고 또 재산세, 뭐 종합부동산세 연말에 내는 그 세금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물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우린 그래서 인건비도 오르고 또 물가도 많이 오르고 실제 2000년대 그린피에 비하면 사실 많이 오른 게 아니다라고 또 항변을 하기도 하지만, 그 와중에 정말 뭐 최고 어떤 그 대중형 골프장들 같은 경우에는 뭐 무려 40%에 달하는 그런 영업이익률까지, 이건 뭐 거의 기업으로 보면 정말 이런 장사가 있을까라는 정도로 한마디로 논하는 장사잖아요. 영업이익률이 40%라는 게요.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그린피를 올린 거죠. 사람이 넘쳐났으니까 비싸게 받아도 뭐 결국에는 사람들이 오니까. 그런데 이제 그 마인드가 이제 바뀌어야 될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주 비싼 그린피에도 많은 사람들이 오던 시대는 제가 여러 번 이야기를 하지만 절대로 오지 않을 것이다. 비용을 합리적으로 책정해서 더 많은 골퍼들을 다시 뭐 복귀시키거나 아니면 새로운 골퍼들을 유입시켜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골프장 측에서 아, 이 정도면 합리적이야 라고 생각을 해서 내놓는 그린피도 우리 주말 골퍼들 입장에선 당연히 비싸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그린피를 좀 조정하는 그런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 골프 산업이 살아남을 방법은 무엇인가요?
일단 거시적으로 보면 한국 경기가 좋아져야겠죠. 왜냐하면 일본도 그 버블 시대에는요, 도쿄 근처 골프장들의 그린피가 30만 원을 웃돌았습니다. 그리고 골프장들이요, 건설 붐이 막 일어났고요. 그래서 정말 일본 전국에 정말 많은 골프장들이 생겼죠. 그게 이제 버블 시대에 일어난 건데, 그 시기가 이제 끝나고 일본이 긴 불황의 시기를 겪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골퍼들의 숫자가 거의 3분의 1이 줄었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골프장 개수도 또 많이 줄었고, 그리고 가장 주목할 만한 거는요, 일본 골프장들의 자산 가치가 제가 이제 어떤 자료에서 보니까 거의 16분의 1로 자산 가치가 줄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홀당 그 가격, 홀당 그 골프장의 가격을 보면요, 거의 일본의 골프장들이 한국 골프장의 10%, 20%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니까 부동산으로서 자산으로서의 가치도 일본 골프장하고는 지금 상당히 격차가 있는 거죠. 사실 일본과 한국의 경제 수준으로 보면 이건 뭐 어떻게 보면 좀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열홀 10%라고 그러면 10분의 1 가격으로 골프장 하나를 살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아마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시면 우리나라 골프장이 뭐 1,000억이다, 1,500억이다, 18월에 이렇게 골프장이 팔렸다고 했을 때 그 가격의 10분의 1 혹은 5분의 1 가격으로 일본 골프장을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일본 골프장들의 자산 가치가 뭐 그만큼 떨어진 거죠. 한국 골프도 그런 시기를 이제 앞으로 겪고 있는 것이 아닌가, 아니면 그런 시기를 겪을 것이 아닌가라고 이제 예상을 하는데요. 이제 기존의 골퍼들의 1인당 라운드 수를 늘려야 하는데 뭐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새로운 골퍼들을 유입해야 되고요. 그래서 뭐 이를테면 골프 의류 같은 경우에도 한창 때 그 코로나 기간 중에는 거의 100개의 새로운 브랜드들이 탄생을 했고 런칭을 했죠. 그래서 꼭 골프 업계에 관련이 있는 그런 뭐 업체가 아니더라도 우리도 그럼 골프 옷을 한번 만들어 보겠어? 아니면 골프 액세서리를 만들어 보겠어? 라고 해서 뛰어들었는데 최근에 이제 많은 그 기업들이, 브랜드들이 또 이제 시장에서 물러나게 되는 뭐 그런 상황이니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지방에 있는 골프장들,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조금 인기가 없는 그런 골프장들이 좀 다양한 패키지 같은 것을 개발을 해서 뭐 1박 2일에 뭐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패키지 같은 것을 개발해서 외국으로 가는, 예를 들면 일본에 가는 비용의 반밖에 안 든다고 그러면 또 굳이 일본에 안 가고 한국에 갈 수도 있잖아요. 또 그런 패키지를 개발한다든지, 아니면 지방자치제 같은 데하고 조금 같이 뭐가 협업을 해서 실제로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한국 골퍼들이 일본에 가면 일본의 어느 현에서는 숙박비를 어느 정도 또 지원해주는 뭐 이런 협업을 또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좀 같이 이렇게 협업하는 그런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런 아이디어를 좀 낼 필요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국내 스크린 골프 산업만의 특징은 무엇인가요?
스크린 골프는요, 사실 일본에서 먼저 개발이 됐습니다. 보통 그 시기가 1990년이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그래서 그냥 그 골프 시뮬레이터 같은 형태로 개발된 것이 시초라고 할 수 있는데요. 대한민국은요, 2000년에 그 유명한 골프존이 자본금 5천만 원에 뭐 직원 5명이 이제 벤처기업으로 시작을 하게 되고, 그리고 2002년에 첫 시뮬레이터가 또 개발이 되고, 2006년에는 오늘날 우리가 하는 골프존 게임, 그러니까 스크린 게임이죠. 이제 골프존 파크를 또 열게 됩니다. 후에 정말 많은 여러 후발 주자들이 또 뒤따르게 되고요. 등장을 했죠. 그래서 한국은 전 세계적으로 스크린 골프 강국이 됩니다. 물론 한국은 골프 강국이기도 하죠. 골프 인구도 많고, 그리고 정말 훌륭한 골프 선수들이 많고, PGA도 그렇고 LPGA에서도 활약하는 선수들이 참 많은데 스크린 골프마저도 아주 강국이 되죠. 그래서 뭐 스크린 골프 리그인 G투어도 있는 나라니까요. 뭐 전 세계에서 스크린 골프 리그 투어가 있는 나라는 아마 또 우리나라밖에 없을 거고요. 그러니까 스크린 골프가 아주 인기가 있고 강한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스크린 골프는요, 비단 계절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 사람들의 취향에 아주 딱 맞는 방식입니다. 일단 대한민국 사람처럼 골프에 빠져 있고 깊이 심취해 있는 그런 나라의 국민들이 없죠. 그래서 뭐 심지어는 골친자, 뭐 골프 환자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뭐 골프에 미친 사람 이런 이야기도 있는 정도니까 골프를 일단 너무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요, 방문화, 룸 문화에 아주 익숙합니다. 그래서 그 기질적으로 무슨 무슨 방이라는 이런 카테고리의 비즈니스가 저는 좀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한창 인기가 있었던 노래방이 또 그랬고요. 뭐 비디오방 같은 것도 잠깐 있었지만 뭐 그 얘기는 아니더라도 PC방도 뭐 아직까지 있잖아요. 그리고 뭐 밤 유흥 문화의 룸 거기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평소 골프를 시작하려고 해도 뭐 비용, 뭐 이런 여러 가지 장벽 때문에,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골프채도 있어야 되는데 스크린 골프에 가면 골프채도 빌려주잖아요. 이런 장벽 때문에 망설였던 많은 사람들과, 그리고 골프를 좋아하지만 필드에 갈 상황이 아닌 또 골퍼들이 아, 그럼 실내에 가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스크린 골프를 치자라고 한 거죠. 스크린 골프 인구도 계속해서 늘어났죠. 그래서 실제로 뭐 저도 외국에 살다 온 뭐 해외 교포나 아니면 이제 뭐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 한국의 스크린 골프를 소개하면 정말 깜짝 놀라거든요. 그 엄청난 그래픽 기술력, 그리고 뭐 그 안락한 그 환경, 야, 어떻게 한국은 이런 게 있냐, 정말 IT 강국답다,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요. 그리고 또 한국의 그 스크린 골프의 또 하나의 특징은 취식이 가능하다는 것, 또 음주가 가능하다는 것. 그러니까 사실은 뭐 운동이지만 또 오락이기도 하고 그리고 회식이기도 한 거죠. 그러니까 한국 사람에게는 너무 잘 맞는 거죠. 예전 같으면 뭐 1차 저녁 식사하면서 뭐 술을 마시다가 그런 이야기 우리 많이 하잖아요. 아저씨들이 야, 2차로 뭐 목이나 축이러 갈까? 뭐 맥주나 뭐 입가심 할까? 그런데 이제 그 과정이 생략되고 골프 치는 이제 사람들끼리는 야, 우리 그냥 스크린이나 가자. 아니면 저 골프 못 하는데요. 그럼 야, 그냥 한번 해봐. 그렇게 스크린 골프를 좀 편하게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스크린 골프가 아주 활성화가 된 거고요. 뭐 이건 젊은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대학생들도 마찬가지고요. 대학가 주변에 스크린 골프에 또 한번 가볼까 호기심 같은 게 생기고요. 또 어떤 그 인생의 첫 라운드를 준비하는 그런 이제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스크린 골프에서 살짝 골프의 맛을 본다 그럴까요? 그래서 룰도 좀 숙지하고 뭐 여러 가지 골프에 대한 매너, 어떻게 경기가 진행되는지를 좀 배우고 뭐 그런 과정도 좀 스크린 골프가 또 기여한 바가 있죠. 그래서 보통 이제 캐디들이 그런 농담 참 많이 하거든요. 스크린 골프 많이 치다가 온 분이 왜 여기 볼 안 나와요 그런다고 정말 흔한 농담 중에 뭐 그런 농담도 있는데요. 스크린 골프의 이제 창업붐도 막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스크린 골프가 인기가 있다 보니까 사실 뭐 대기업이나 회사를 퇴직한 분들 아니면 인생의 로망이 나 자영업을 하고 싶어라는 분들이 뭐 그 전에는 프랜차이즈 식당을 한다거나 뭐 치킨집을 한다거나 이런 분들이 그럼 나 스크린 골프 한번 창업해 볼까? 라면서 또 그게 이제 스크린 골프가 또 꿈이기도 한 뭐 이런 분들도 생겨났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스크린 골프가 너무 많이 생겼다라는 거죠. 뭐 실내 연습장에서도 뭐 룸을 만들어서 스크린 골프 게임을 또 설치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주 많이 늘어났습니다. 전국적으로 뭐 정확한 통계는 아닐지 몰라도 보통 9,500개, 뭐 10,000개 가까이 스크린 골프장이 있다는 말이 있는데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편의점 개수가 대략 55,000개다라고 그러면 편의점 한 6개, 5개, 6개 있는 그 구역 안에 스크린 골프가 반드시 하나가 있다라는 얘기니까 사실은 엄청나게 스크린 골프가 많은데, 과연 그렇게 많은 스크린 골프장에 우리 골퍼들의 그 할당을 하면 도대체 몇 명이 할당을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니까 아무래도 과당 경쟁이 되고, 또 그리고 어떤 외곽지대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큰 그런 스크린 골프장들이 있습니다. 그런 데는 또 가격으로 또 밀어붙이기도 하고 시설도 좋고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아주 소박한 마음으로 그냥 동네에서 당구장 차리듯이, 물론 비용은 많이 들지만 이제 당구장 차리듯이 그렇게 그냥 소박하게 뭐 노후 준비하면서 이렇게 그냥 우리는 스크린 골프 하면서 이제 뭐라고 그럴까, 준비를 하겠다, 은퇴 후에 뭐 생활을 하겠다, 혹은 좀 안정적으로 수익을 갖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다소 의외의 아주 매출 부진 같은 것을 또 겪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스크린 골프장이 혹시 예전에 노래방하고 좀 비슷한 그런 과정을 겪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한 20년 전 정도만 해도 정말 노래방이 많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신촌이라든지 대학가, 그리고 유흥가에 가면 정말 어떤 경우에는 뭐 한 건물 자체가 다 노래방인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정말 뭐 건물 건너가면 또 바로 노래방이 있었던 그 시대에는 권리금도 상당히 높았었거든요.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잘 탈출을 했다, 어떤 사람은 그 권리금 받고 뭐 뒤늦게 뒷배를 타서 뭐 망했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있는데, 지금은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노래방 찾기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전만큼요. 그래서 저는 좀 걱정이 되는 게 혹시 노래방이 쇠퇴하는 그 길과 좀 비슷하게 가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리고 이제 골프장들에서 이를테면 좀 그린피가 저렴한 그런 티타임이 나오게 되면 스크린 골프는요, 상대적으로 비싸게 느껴집니다. 만약에 아주 싼 골프장에 부킹을 할 수가 있다면 스크린 골프가 의외로 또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는 거죠. 뭐 예를 들면 4명이 뭐 스크린 골프를 한 두 게임 하고 거기서 또 뭘 먹고 그러면 뭐 아주 중심가에 있는 스크린 골프 같은 경우에는 뭐 1인당 10만 원씩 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뭐 그런 이야기도 하죠. 야, 이럴 거면 그냥 차라리 필드 가는 게 낫겠는데? 야, 조금 멀리 뭐 가면 뭐 이 가격에 갈 수 있지 않아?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이게 골프장 필드하고 스크린 골프가 뭔가 같이 가는 느낌이 아니라 또 상대적으로 필드가 좀 가격이 저렴해지고 합리적으로 되면 스크린 골프는 또 약간 매출 부진을 겪는 그런 약간 반비례 현상 같은 게 또 일어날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스크린 골프 이제 사장님 입장에서 보면 뭐 방 하나를 만드는데 뭐 몇 천만 원에서 얼마가 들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그 방 5개짜리를 만드는데 뭐 몇 억을 투자했다. 그래서 혼자 투자하기 힘들어서 뭐 친구들하고 같이 또 공동 투자를 했다. 이런 비용이 사실 굉장히 큰 거잖아요. 여기에 또 버전이 또 바뀔 때마다 업그레이드 비용이 또 있고, 그리고 시설이 낙후되면 또 골퍼들이 아무래도 발길을 딴 데로 옮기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 또 시설에 계속 투자를 해야 되고 이제 또 서비스도 더 개선돼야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안정적으로 큰 이익을 기대하기가 어렵지 않나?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매출이 2, 3천만 원이 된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뭐 월세 빼고, 그리고 스크린 골프는 또 주차장이 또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일정 넓이 이상의 공간이 필요하고요. 또 주차장이 없으면 골프백을 그걸 들고 올 수가 없으니까 주차장이 필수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초기 투자 비용에 비해서 또 투자는 또 계속 해야 되고, 그리고 수익은 그렇게 크지 않은 뭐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약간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1차에서 끝나는 회식 문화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스크린 골프까지 칠 정도로 그렇게 늦게까지 뭔가 야간 활동을 안 한다고 그럴까요? 음주 활동을 안 한다고 그럴까요? 예전 같으면 뭐, 아, 그냥 하고 뭐 저녁에 회식하고 스크린이나 치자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뭐 약간 심야 택시 할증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 몇 시 전에는 또 가야 되고, 그리고 아주 많은 직장인들이 이제는 그렇게 늦게까지 회식을 잘 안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2차로 스크린 골프에 가는 그런 문화도 이제 없어지지 않고 있나 뭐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건 노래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엔요, 회식하면 무조건 노래방 갔었잖아요. 회식하면 노래방 가듯이 스크린 골프 가는 그런 어떤 소비 행태도 좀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크린 골프의 인기가 다시 올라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 글쎄요. 이거 참 어려운 질문인데요. 이제 스크린 골프 기업의 입장에서는 해외 쪽에다가 눈을 돌리고, 뭐 예를 들면 중국이나 뭐 미국, 유럽 쪽에 이제 뭐 진출을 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의 시티 골프를 또 런칭하고 미국, 유럽 쪽에도 계속해서 이제 스크린 골프 진출을 꾀하고 있는데요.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신문물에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국내 스크린 골프의 인기는 정말 다시 올라갈 수 있을까란 의문이 듭니다. 스크린 골프 그 브랜드에서는 뭐 동네 리그를 만들기도 하고 자기네들끼리 또 뭐 시합을 하고 여러 가지 그런 아이디어를 내서 조금이라도 사람들에게 흥미, 뭐 재미를 주려고 노력을 하고는 있는데요. 그런 여러 가지 아이디어를 실천하고 있는데 과연 이게 효과가 있을까? 골퍼들의 신규 유입이 없이는 스크린 골프도 굉장히 앞으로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